결국 앞으로 주식시장은 카카오가 이끌어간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쩌나 보기만 해도 돈이 되는 쩌나제일 이호석피비입니다. 네, 카카오뱅크 따상 가느냐 가지 못하느냐 이견이 많았습니다. 따상은 못 갔고 상한가는 갔습니다. 결국에 될 놈은 된다는 것을 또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카카오뱅크가 상한가를 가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상장 첫날 외국인들이 사백십오만 주를 매수를 했고요. 기관이 백십팔만 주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이 백십팔만 주 매도를 했다고 해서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특징적인 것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연기금의 수급입니다. 오히려 기관들이 매도하는 그 추세 속에서 연기금은 이백십사만 주를 매수를 했거든요. 결국은 지금 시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것은 외국인과 연기금들이 주가의 방향을 당연히 위쪽으로 생각한다는 것이고요. 이러한 큰 수급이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카카오뱅크 상장 모멘텀이 당장 주가가 빠지는 단발성 모멘텀이 아니라 앞으로 추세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국면에 들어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이 와중에 개인들은 한 오백만 주 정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주변 여론이 이제 카카오뱅크가 따상 못 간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따상으로 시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아, 이거 망했다, 실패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그런 관점에서 나온 물량이었고요. 이 부분에서 제가 느낀 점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카카오뱅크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다들 전통적인 은행을 기준으로 해서 카카오뱅크가 어떤지에 대해서 평가를 했었는데, 사실상 외국인들이 보았을 때는 카카오뱅크가 전통적인 은행이라기보다는 앞으로 성장성 있는, 뭐 성장판이 열려있는 은행, 그리고 그 플랫폼의 가치를 그만큼 높게 인정해 주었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형제회사죠. 카카오게임즈하고도 조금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카카오게임즈랑은 조금 다른 양상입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첫날 상한가, 둘째 날 점상한가 이렇게 갔었는데 그 양일 모두 개인들이 수급을 이끌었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 개인들이 수급을 이끌고 삼 일째부터 주가가 빠졌다는 걸 생각해 본다면 오히려 지금 외국인과 연기금이 오히려 수급을 이끄는 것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카카오뱅크의 성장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카카오뱅크가 가지고 있는 것은 플랫폼의 파워입니다. 결국 이 플랫폼이라는 것이 전체 매출 백 퍼센트 중에 아직까지 팔 퍼센트밖에 되진 않지만 이것이 향후 이제 더 커질 수 있는 확장성이 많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잠재 고객의 힘인데요. 만 십사 세부터 십구 세까지 아직까지 금융생활을 제대로 시작하진 않았지만 앞으로 잠재적인 고객이 될 수 있는 만 십사 세부터 십구 세까지의 이 연령의 약 삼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팔십오만 명이 이미 카카오뱅크 미니라는 어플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 카카오뱅크의 플랫폼에 익숙해졌다는 것은 향후 이제 이 친구들이 나이가 들고 이제 사회, 사회인으로서 이제 소득이 생기기 시작하면 카카오뱅크를 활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무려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이미 사 대 은행과 카카오뱅크까지 하면 공평하게 나눴을 때 한 이십 퍼센트 점유율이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 삼십칠 퍼센트를 가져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이러한 이 부분이 향후 성장성에 단단한 밑받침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코스피 이백 편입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코스피 이백 편입은 상장 이후 십오 영업일 동안 지금 기준으로 만 오천삼백오십 원 이상으로 평균 단가가 정해진다라고 하면 코스피 이백에 상장이 될 것이거든요. 그리고 상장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이십일 위였는데 지금은 현재 시가총액 코스피 십일 위까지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무난하게 코스피 이백에 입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시장에서 부각된 내용이 있었는데요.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에 편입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지금 시가총액이라든지 이런 것으로 보았을 때 편입이 사실상 확정이 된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편입이 되게 되면 이천억 규모의 이제 매수 자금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향후 수급을 더 이제 좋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올 상반기 일월부터 칠월까지 총 이제 오십칠 곳의 이제 기업이 아이피오 상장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한 열한 곳 정도가 따상에 들어갔는데요. 상장한 기업 수에 비해서 따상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것은 그 따상 이후에 주가가 안정적으로 우상향했던 종목은 거의 찾기가 힘들고요. 오히려 어느 정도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하향 안정화되는 추세를 보여왔습니다. 결국 이 부분은 작년과 올해의 이제 아이피오 컨디션이 조금 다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작년 기준으로 저희가 생각해보면 공모가 상단에 도달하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 상단을 넘어서는 종목도 생각보다 많이 나왔었거든요. 결국에 이제 공모시장이 조금 과열되어 있었다, 뭐 이런 부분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여기서 뭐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이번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생각보다 공모시장에서 흥행을 하지는 못했거든요. 뭐 이런 부분들이 다시 공모시장에 뜨거웠던 열기를 식혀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이후에 상장되는 공모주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공모가가 안정화돼서 이제 나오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종목들은 앞으로 투자 메리트가 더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하반기에 나올 공모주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주목하는 종목은 바로 카카오페이인데요. 카카오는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삼십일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리고 법률적으로 삼십사 퍼센트 이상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지분을 충분히 다 보유를 한 상황이거든요. 그렇지만 반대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분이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거의 이제 절반 이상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똑같이 돈을 벌어도 카카오뱅크가 돈을 버는 것은 한 삼십 퍼센트, 아니, 카카오뱅크가 버는 돈은 삼십 퍼센트 밖에 못 가져가지만 카카오페이가 버는 돈은 육십 퍼센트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카카오 입장에서는 카카오뱅크보다는 카카오페이의 사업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더 낫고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하반기에 카카오페이가 이제 사 분기에 카카오페이 상장을 앞두고 있는 입장에서 저희는 카카오뱅크의 이 뜨거운 열기를 카카오뱅크까지 계속 가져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카카오뱅크 지난 영상에서 카카오뱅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장에서 카카오뱅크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의 가치, 그리고 이런 고객 기반의 가치를 받아들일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생각보다 그 시간이 굉장히 많이 단축된 것 같습니다. 카카오뱅크 결국은 갈 회사고요. 카카오가 낳은 자식들, 뭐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조금 있으면 상장할 카카오페이까지 결국 앞으로 주식시장은 카카오가 이끌어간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향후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 계열사들의 행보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성투!